요즘 장마철인데 서울 날씨는 어떻습니까?
네. 서울이 장마 기간 중입니다. 네. 우리 단장 선생님 많이 젊어지신 것 같습니다.
그래서 뭐 조 선생도 요새 크게 변하지 않았습니다.
네. 우리 개성공업지구와 관한 한 사실 북측에서 가장 전문가가 우리 박철수 단장 선생이라고 또 알고 있고, 또 개성공업지구에 대해서는 예, 많은 애정을, 많은 애정을 가지고 계실 겁니다.
그 피차의 말이에요. 소단장 선생도 그중 전문가죠. 예.
그래서 다만 지금 개성공업지구가 이제 가동이 중단된 참 엄중한 그런 상황에 놓여 있어서 어, 마음이 무겁고 그런 착잡한 심정입니다. 오늘 우리 또 낯이 익은 단장 선생님과 함께 우리 개성공단 관련해서 이 상호 협력과 신뢰 속에서 어, 문제를 잘 풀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.
회담 날짜는 괜찮게 잡은 것 같습니다.
네.
장마구름이 짙은데 또 오늘은 이따금씩 해가 보입니다.
네. 네.
물론 여러 가지 문제를 드러날 수 있지만 장마철 피해 대책이 제일 시급합니다.
네. 네.
그래서 기본 차원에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 보시죠.
네. 네.
네.
네.